양찌는 여기 이 게임에서 처음 보나?
네, 저 이거 처음 해봐요.
아예 처음 해봐봐?
네, 무슨 게임이죠?
길냥은 해봤지?
아이, 난 해봤지. 그냥 프로야, 프로.
라장도 해봤으니까. 오케이.
아닌데요. 처음 해보는 것 같아요.
캐릭터부터가 달라 이 자식아.
아니, 그러네. 라장은 왜 이렇게 화려해, 뭐야.
<laughs> 자, 오늘은 오랜만에 이제 찾아온 케이크 배쉬, 케이크들끼리의 이제 미니게임 파티 같은 느낌인데, 그 라운드마다 이제 등수를 매겨요.
<laughs>
등수를 매기고 이제 코인을 주는데, 그 코인은 따로 본인의 몸을 더 맛있게 꾸밀 수 있는 그런 아이템들을 살 수 있습니다.
음. 어머.
그래서 그 점수를 종합해서 마지막에 점수가 가장 높은 사람이 케이크집에서 가장 인기 있는 케이크집이 되는 거겠죠.
네, 선생님.
빠르나, 그것은.
그냥 사실 이게 게임도 잘하면 좋지만 운이 좋아야 되더라고요, 이 게임 결국.
어, 그랬나?
그거 맞아.
아, 운하면 나지.
맞아, 맞아.
그치?
운하면 나야.
키가 뭐였지?
어.
잠깐만.
까비.
X랑 Z다.
아, 진짜 누르고 있었어.
Z가 때리는 거고 X가 투표다.
아, 이거구나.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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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여기 있어, 여기 있어, 여기 있어, 여기 있어, 여기 있어, 여기 있어.
싸우지 말고 투표를 하라고 이 자식들아. <laughs> 니는 손에 들고 있는.
<laughs> 아차차. 아차차차.
습관적으로.
아, 이게 습관적으로구만.
잠깐만.
과일을 무으세요.
이렇게, 이렇게. 뭐지?
어디?
어떻게 하더라? 아, 이거.
좋아요.
어떻게 하더라? 이거구나.
아하.
뭐야, 뜨거워, 뜨거워. 얘들아, 가운데 들어가면 뜨겁다. 가운데 들어가면 뜨겁다.
<laughs>
아,
가운데 들어가면 뜨거운 게 아니라 뜨거운 걸 내가 만든다는 거란다?
뜨겁다, 뜨겁다. 아, 그런 건가?
그럼
이건가? 뭐지?
이렇게.
이거 어떻게 하더라?
아, 이렇게.
이거라, 이거라.
뭐야, 어떻게 던져, 어떻게 던져.
<laughs>
저 왜?
아, 던지려고 들었는데 저거 때려가지고 저거.
아, 맛있냐? 아따 맛있냐?
아, 때리지 마라.
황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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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황금. 코아 때려, 코아 때려, 코아 때려, 코아 때려, 코아 때려, 코아 때려.
건들지 마, 건들지 마, 건들지 마! 아, 건들지 마!
얘들아, 내가 막을게. 내가 코아를 막을.
아오!
아,
아야야야야야야! 그만 때려라, 그만 때려라!
라장 그만 안 돼. 이거 내 거야.
아, 뜨거워, 뜨거워.
이 자식아, 너도 될 것 같아?
안 돼. 절대 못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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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절대 못 가.
<laughs> 아유, 방해하지 마!
이렇게 할 때 내가 한번
<laughs>
이때다 이걸 넣어야 돼.
눌러주면서 이거라, 이거라.
아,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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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
아야야야야, 라장! 이 자식아! <laughs> 아니, 저거 왜 또 아무도 안 막아?
이거 왜 안 들어가지?
들어갔다.
아니, 저거 길냥 저거 어떡하면 좋지, 저거?
내가
잠깐만, 나 4점인데? 이거 이상한데? 이거 뭐야?
내 거야.
아, 이거 왜 이렇게 느려?
왜 이렇게 느려? 왜 이렇게 느려? 뭐야, 이거 왜 이래?
야, 라장 막아, 라장 막아!
라자!
라장 막아, 라장 막아.
아니, 못 막았어!
1등이야, 라장.
<laughs> 가만히 좀 있어. 역전 당하잖아, 고한테.
나이스, 나이스. 내가 이긴다.
으짜!
아니네. 나 7점이네. 나 언제 7점이야?
으짜!
아, 뜨거워. 아, 뜨거워.
와! <laughs> 아, 양찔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!
<laughs>
아니, 뭐야.
아, 네.
그렇게 이렇게 아무튼 게임
아니, 난 되게 점수가 높은 줄 알았는데.
아니,
<laughs> 진짜 게임마다 이렇게 점수가 매겨지고요. 그리고 이게 돈이 들어왔잖아. 그래서 여기서 이제 구매하는 시간이 따로 있습니다.
아니
구매.
그래요?
길냥은 뭐 입에 거품 물고 나만 물어.
너도 마찬가지잖아, 너도.
무슨 소리야. <laughs>
에이, 귀여웠다.
아니
뭐야.
나 돈이 없어.
코아가 뭔가 이상한 거. 맛없. 어?
<laughs> 맛없어, 저희 그날.
아, 뭐야, 이거. 아!
지금이다.
이거 이상해.
<laughs> X, X, 양질, X, X.
아니, 뭐야, 이거 이상한 것만 나와.
와, 나 귀여워.
아, 양질 우리, 아, 냄새나냐, 내 몸에서.
양찌는 뭐야?
맛없는 것들.
오케이. 나 이거 익숙한데, 뭔가?
자, 자, 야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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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
<laughs>
이거 막는 거구나. 이리 와, 이리 와. 이리 와. 뭐야, 이거, 뭐야, 이거.
야, 하나 더 나왔다, 하나 더 나왔다, 하나 더 나왔다.
갖고 와, 갖고 와.
양치 일로 와. 일로 와.
아야, 아야. 아, 한 번만, 한 번만.
너 선배들 앞에서 네가 그렇게 쥐게 되어 있어? 뭐야, 코아야? 또 너야 또? 또 네가 해.
코아님 죄송한데 한 개만 때릴게요.
내놔. <laughs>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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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야, 내다, 내다.
저기 오른쪽에 있어, 오른쪽에 있어, 오른쪽에 있어.
아야.
내다, 내다, 내다. 아, 내다. 아직 1점도 못 얻었어.
싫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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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어
1점도 못 얻었다고.
코아님 한 대만, 코아님 한 대만요.
싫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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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어. 아, 맛있는 거, 맛있는 거 저거 나중에 맛있는 거 뜬단 말이야.
이거 내 까? 머리 어지러. 양치 이리 와.
맛있는 거.
넌 안 돼. 넌 안 돼. 넌 안 돼. 넌 안 돼.
오우야.
제발.
더블 킬이다 이 자식아.
아, 일로 와. 아, 이거 때리는 거 보임?
야, 연타만 하지 말고 임마 임마 임마. 어?
아니 이게 느려.
아, 오케이, 알았다.
왜 이렇게 느려? 아, 잠깐만. 일로 와.
<laughs> 어디서 강아지가 울 짖고 있니?
어디가, 어디가, 어디가 이 녀석아. 이리 와. 내 거야. 아니, 내가 했잖아. 내가 했잖아. 내가 했잖아.
내가 먹었다!
고아님!
아, 때리지 마!
고아님! 저 때리고 싶지
때리지 마!
아니 날 때리면 어떡해.
말아버렸어요.
코아가 들고 있잖아.
뭐야?
<laughs> 위에 찌러, 위에 찌러. 하나 더 났다, 하나 더 났다, 하나 더 났다.
오케이, 다음에 오는 걸 기다려. 다음에 오는 걸 기다려.
야, 새 거다, 새 거 먹어, 새 거 먹어, 새 거 먹어.
내가 먹어, 내가. 양자 Z를 눌러야지, Z를.
저 이거
맛있는 거다, 맛있는 거 5점, 5점, 5점.
내 거야. 이제 여기 새 거, 여기 새 거, 여기 새 거, 라장 거. 고맙게. 뭐야, 내 거야.
어, 잘 쓸게, 고마워.
내가 때렸잖아, 코아야.
고마워, 잘 쓸게. 이건 어떤데? 이건 어떤데?
일로 와.
<laughs> 다 먹었지롱, 다
아, 진심.
뭐야?
먹었지롱. <laughs> 어, 니들끼리 맛있게 먹어.
라장까지만, 라장까지만.
난 질 생각이 없다, 야. 뭐야, <laughs> 생각이 뭐가 나왔네.
아니, 너 많잖아, 너 많잖아. 한 번만, 한 번만, 한 번만. 나 라장 이기고 싶어, 한 번만.
내놔.
아니, 이거 점수 차이가 말이 안 되잖아요.
아.
<laughs>
1등이랑 꼴찌랑 점수 차이가 왜 이래.
야,
<laughs>
아니,
<laughs>
10배 차이 난다.
양치는 게임을 안 했어?
야, 몇 점 차이가 나는 거야? 야, 107점이 차이 나는데? 생일 축하합니다. 양치 생일 언제니?
갑니다.
갑니다. 저 4월 8일입니다.
박살내세요? 아, 쿠키 부수는 거다. 쿠키도 부수고, 양치도 부수고.
나온나?
아, 왜 날 부셔.
나온나?
아, 아니.
나온나! 비키라!
아, 쿠키를
니 내가 사투리 쓰지
양치 떨어뜨려 버려.
부시라고.
말랬지, 내가. <laughs>
나가라!
아니, 쿠키를 부시라고, 나 말고.
동그란 쿠키도 있어.
야, 나 말고 쿠키를 부시라고, 이 자식아.
이건 뭐야? 미안해. 알았어, 알았어.
<laughs> 이 자식아.
<laughs> 그렇다고 이렇게 기절할 때까지 때릴 건 없잖아.
아!
오, 뭐야?
아, 내 거 건들지 마쇼.
<laughs> 황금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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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황금이다.
방금, 방금,
아, 양치가 먹었어.
안 돼! 아, 나이스!
아, 양치 뭐해?
야, 목표는 누구? 목표는 누구?
목표 양치.
목표는 코아, 목표는 코아, 목표는 코아.
야, <laughs>
아, 나도.
내가 목표였어. <laughs>
아, 나 때리지 말라고, 이 자식아.
어?
아니야.
<laughs> 왜 자꾸.
오케이, 나 안정권인 것 같아. 이 녀석 때려도 돼. 이 녀석아.
아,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요거까지만, 요거까지만.
내가 먹었다.
아, 내가 못 먹었어? 이거 가운데 이거 뭐야? 좋은 것 같은데?
그거 던지는 거 아닐까? 아무리 봐도?
그러네. 자.
아, 케이크가 자꾸 하늘로 올라가.
<laughs> 에잇.
아이, 잠깐만. 아니, 오빠들 너무하신 거 아니?
<laughs>
나
<laughs> 이곳은
야,
게임은 하게 해줘야지.
강자전의 세계.
계속 맞고만 있자.
하고 있다, 아이가! 하고 있다, 아이가, 양치야!
주먹으로 잘 피한다.
일로 와라!
아니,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요것도 싹 들어서 양찌한테.
야, 길냥, 이거, 길냥. 라장한테 맞고, 양치 어딨나, 양치 여기 있나.
아!
<laughs> 양치야.
마! 마, 니랑 뚜꺼! 이리 와.
양치 이게 늑다운이라고 하는 거야, 늑다운. 아,
코아 일어나면 한 번 더.
아,
아, 진짜.
어, 아!
생일 축하해, 양치야.
<laughs> 안 돼.
생일빵 받았어, 생일빵.
양치야 생일 축하한다.
역전!
아니, 내가 2등이었는데?
마지막 길냥 역전!
와, 아니야. 아, 마지막에 5점 뺏겼나봐.
마지막에 내가 길냥이랑 양치 개 패는 동안 그 라장이 점수 모으고 있던데.
아, 이거.
<laughs> 아하.
<laughs> 뭐지?
아, 느낌 왔어, 느낌 왔어.
아, 늦게 왔어, 늦게 왔어.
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 나가! 내 방이야!
<laughs>
내 방이야! 엄마한테 이른다. 빨리 나가!
<laughs>
예, 야, 오지마, 오지마.
안 돼, 내 양치, 뭐야.
야, 라장을 때려, 라장을 때려, 라장을 때려야 돼.
나가! 나가 때려!
아니야, 나 때리면 안 돼.
라장 1등이야?
나 때리면 안 돼.
아,
길냥,
저리 가!
그럼 라장 1등이야.
길냥, 길냥 1등, 길냥 1등, 길냥 1등.
나 1등 아니야, 나 1등 아니야.
바보들.
뭐야, 이거?
어.
뭐야?
<laughs>
내 거 다 어디 갔어?
뭐야?
뭐야? 아, 나 진짜 0점이야.
바보들.
한 번만.
아!
아! <laughs>
이 녀석이, 이 녀석이. 아파, 머리 아파.
아!
에이, 양치 너도.
나 이거 한 번만 먹게 해줘.
하하야. 뭐야 이게. 오! 오! 도파민, 도파민,
오지마, 오지마,
오, 맛있다, 맛있다, 맛있다.
도파민, 도파민!
오지마.
나가야 되는 거 아니야, 이것도?
<laughs> 양자 그 때려!
에이, 양치 아까 당해놓고 그냥, 이 녀석들.
그렇지! 아!
이거 무기다, 무기다.
공격만 한다 내가. 아,
후라차!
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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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
아! 공격도 못해.
우후, 맛있다. 나가야 돼, 나가야 돼, 나가야 돼, 나가야 돼.
얘 다 맞잖아.
양치 안녕!
아.
양치 안녕.
<laughs>
양치 진짜 못한다. 아니, 코아야, 나 그만 때려주면 안 될까?
아, 이렇게 됩니다.
미안한데?
그만 때려!
아.
<laughs>
라장을 쳐버렸네. <laughs>
야, 양치 미안하다, 양치 미안하다.
아, 늦었어!
<laughs> 때려.
나 조금만 더, 조금만 더, 조금만 더, 조금만 더, 조금만 더.
오지마, 오지마. 아, 야. 나 도와주고 있었잖아, 야.
우샤, 우샤.
야야, 길냥 노려, 길냥 노려.
어? 양치 안녕.
잘가, 양치야.
아,
<laughs>
<laughs>
깜짝이야.
아니, 양치는 왜 점수를 안 먹어? 신기하네.
양치야, 이거는 네모 안에 들어오면 된단다.
그러니까.
<laughs>
저 배불러서요, 배불러서요.
<laughs> 야, 라장 진도 새도 모르게 2등하고 있었네?
양치야.
<laughs>
양치야, 이게 어려워?
아니, 그러네.
다 꺼진다해서요.
야야, 지금 돈 다 써야 돼, 다 써야 돼, 다 써야 돼.
다 써야 돼?
다 써야 돼.
나 돈 얼마 있지?
이 마지막 상점이야.
여기 있다.
아, 돈 좀 빌려주세요.
이거 뽑기 기계 통째로 다 주세요.
4원 필요하고.
나 점수가 오르고 있는 게 맞나? 이상한데?
나 도박 안 할래.
와!
<laughs> 뭐야,
<laughs> 저 어때요?
잠깐만, 그거 트렌디야?
양치 뭐야? 양치 맛있는 거 많이
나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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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.
저 어때요?
붙어있는데?
예쁘죠? 오고 싶죠?
나는.
제 카페.
<laughs> 너 오지마.
나는.
더러워, 냄새나!
아, 오지마, 오지마.
아, <laughs>
아, 저거 마이너스 몇 점이냐? 저게 더 궁금해.
<laughs>
아니, <laughs> 아니, 라장, 이거 점수가 높은 게 좋은 거야.
<laughs>
그래, 그거는 좀 맛있어 보여. <laughs>
<laughs>
야, 근데 의외로 양치가 맛있어 보여. 나 얼마 없는데?
몇 점이요?
얼마 안 되네? 그만해.
설마.
나도 많아, 나도 많아.
그렇네? 길냥도 많아.
진짜 많다.
나도 많아, 나도 많아.
너는 쓸데없이 많아.
넌 너무 많아, 넌 너무 많아.
뭐가 많아. 뭐가 너 너무 많아.
<laughs>
너무 많아.
마이너스 40.
와, 뭐야?
오, 아니, 뭐야.
예!
귀여운 거 짱 많아.
호호!
잠깐, 양치가 1등인가 이러면?
에이, 설마.
제발.
야, 양치 50점짜리 있었어.
어?
그럼 새솜님, come on.
진짜? 아니, 양치 왜 저렇게 올라가, 뭐야?
나 왜 내려가?
뭐 양치가 1등이야!
어?
와!
양치가 1등이라고?
1등이다!
야, 봐봐, 이게 결국 이 게임 결과가 상관이 없다니까?
아, 이게 운빨이네.
와, 50점짜리도 크다.
아니, 나 완전히 길냥한테 졌어.
오, 나 이겼어?
야!
나 인생 업적.
야! 나 240점.
<laughs> 앞에 마이너스.
마이너스 240점이다.
야, 너 그럴 거면 게임을 왜 한 건데?
와, 아니, 근데 <laughs> 와중에 라장도 50점짜리가 있어.
<laughs> 와, 왜 있냐?
예.
<laughs> 아니, 나는 도박을 그렇게 했는데도, 와, 역시 이게 될 놈들 안
<laughs>
예.
되라니까. 와, 게임을 아무리 1등하면 뭐하니.
그냥 진짜 운빨 게임이다.
진짜 뉴비인데.
에이.
뉴비 버프 끝났다. 너 다음에 또 이 게임 또 가져올 테니까 그때 보자.
아, 오케이, 오케이.
각오해라.
자, 오늘은 이렇게 오랜만에 케이크 배쉬 즐겨봤는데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. 재밌게 보셨다면 저희 한 번씩 구독 눌러주시고 저는 가보도록 할게요. 그러면 안녕.